자, 팔백십이 번에서 팔백십사 번 문제 봅시다. 자, 이거 할 때 조금 중요한 게 있어서 쌤 이해할게. 자, 가장 긴 변이 나올 때를 보는 거야. 얘는 지금 가장 긴 변이 나올 때인데 어떻게 하면 되냐면, 자, 가장 긴 변이 만약에 C라고 치자. 이해 갔습니까? 자, 얘가 가장 긴 변이라 치는 거야. 가장 긴 변, 가장 긴 변, 가장 긴 변. 자, 그럼 얘는 어떻게? 가장 긴 변이 아니니까 그냥 다른 두 변이겠죠. 자, 이렇게 있는 거야. 자, 다른 두 변의 제곱, 다른 두 변의 제곱, 다른 두 변의 제곱. 얘는 뭐자? 가장 긴 변의 제곱이 되는 거야. 가장 긴 변의 제곱이 커버리면 뭐냐면, 일단 같을 때가 뭐냐면 직각이야. 근데 진짜 유치하게 좀 얘기해주면, 얘가 A고 얘가 B고 얘가 C일 때, 이때 맞지? 가장 긴 변의 제곱이 다른 두 변의 제곱 같을 때 직각인데, 상대적으로 봐봐. 얘가 커져 버렸죠. A, B는 지금 동일한데 상대적으로 얘가 커졌다는 얘기는 뭐냐 하면은 이게 가랭이가 찢어져야 돼. 쉽게 말해서. 그러니까 뭐가 되냐면 얘는 어, 둔각을 얘기한다는 거야. 얘는 뭐 된다? 둔각이 되고, 얘는 상대적으로 C가 작아졌으니까 오므라드니까 이거 뭐냐면 어, 예각이 되는 거야. 그러니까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어, C가 가장 긴 변이라는 게 보장이 될 때는 얘는 둔각삼각형이 되고 얘는 직각삼각형이 되고 얘는 예각삼각형이 된다. 요 상황을 조금 연출해야 된다는 거, 기억해야 된다는 거. 가장 긴 변일 때 하는 거야. 어, 다르다. 우리가 B단계, C단계 풀면서 이제 뭐지? 가장 긴 변이 아니고 가장 긴 변이 무엇인지 모를 때는 또 다르게 접근해야 되거든. 일단 얘는 가장 긴 변이 나왔을 때는 가장 긴 변에 동그라미 치는 거야. 이까지 이해 갔습니까? 그리고 이것도 조금 조심해야 된다. 얘는 지금 A 단계니까 상관이 없는데 삼각형이 결정되려면 가장 긴 변을 제외한 다른 두 변의 합이 가장 긴 변보다 커야 되거든. 얘들은 지금 다 되는 상황일 거야. 응, 다 되는 상황이고, 보자. 자, 얘 보자. 제곱을 해. 사, 구, 십육이죠. 자, 가장 긴 변하고 가장 긴 변을 제외한 다른 두 변의 합이 가장 긴 변보다 작죠? 가장 긴 변이 크네? 얘는 뭐 된다? 둔각이야. 어, 기역. 자, 얘 보자. 오, 이십오, 오, 이십오, 칠, 칠에 사십구. 더하면 오십이니까 어, 가장 긴 변을 제외한 다른 두 변의 합이 크죠? 얘는 예각이야. 어, 니은. 재밌지? 자, 얘 보자. 이거는 하지 말자. 오일일삼이잖아, 얘들아. 오일일삼, 오일일삼. 이거 피타고라스잖아. 이거 뭐야? 직각삼각형이다. 자, 육, 팔, 십일 봅시다. 육육에 삼십육, 팔팔에 육십사, 얘는 뭐야? 백이십일. 제곱수 제발 좀 외우고 다녀라. 자, 이거 두 개 더하면 얼마야? 구십, 백이거든? 어이구, 십. 가장 긴 변의 제곱이 더 크지? 둔각이야. 가랭이 찢어져. 얘 리을일 거야. 자, 얘 봅시다. 칠이, 사, 이, 오. 외워라. 안 하면 이십사의 제곱을 곱해야 돼. 끔찍하잖아. 어? 다시 한번 적어줘.
천 번이고 만 번이고 적어줄게. 근데 내가 외우는 게 아니잖아, 얘들아. 맞지? 오, 일, 이, 일, 삼, 칠, 이, 사, 이, 오, 팔, 일, 오, 일, 칠. 딱 이것만 외우자고. 부탁 좀 하자. 자, 그 다음에 미음 되는 거지. 칠, 이, 사, 이, 오. 그 다음에 얘 봅시다. 구, 일, 일, 이. 구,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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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. 자, 구의 제곱 팔십일, 십일의 제곱 백이십일, 얘는 백사십사. 이거 더한 게 훨씬 커버리네. 가장 긴 변을 제외한 다른 두 변의 합이 크니까 얘는 뭐가 된다? 예각이 된다라는 거야. 얘가, 어, 이거 안 적어놨구나. 이렇게 되면 예각이 되는 거야. 그러니까 얘는 뭐다? 비읍, 예각. 두 개씩 나눠.